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공격 시작까지
반갑다.
제대로 된 싸움이었으면 좋겠군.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 뭔 소리야.
반갑다. 안녕. 거기 안녕.
자, 부자 브리핑 해줄게. 전납해봐.
일.
앙? 앙?
안녕.
앙? 앙? 앙?
반갑다.
자, 어디까지 있더라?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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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맥겐 루시우. 저 난사팀이었어.
라인 보자 걸어줄게. 못 걸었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라인 보자. 야, 저 맥크리 난사 오지게 하네.
맥크리 개피.
맥크리
오케이, 가자. 좀 밀자, 좀 밀자. 압박하자, 압박하자.
앞으로 와, 앞으로 와.
네.
잘해 컷, 잘해 컷, 잘해 컷, 잘해 컷.
치료제 투여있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됐어, 됐어, 됐어. 밀었어.
나 있다, 나 있다. 이 층에 겐지 있다. 야, 여기 이 층에 겐지 있네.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됐어, 됐어. 나 그냥 어글 끌리마, 어글 끌리마.
아밀리.
트레만 가, 트레만 가.
Физкульт, привет.
맥크리 저것도 지랄한다.
어, 어, 어,
아니,
안녕.
어, 우리 뒤지는 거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우리 하나 있다가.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우리 하나 기다렸다가.
그래, 뒤졌다.
거기 안녕.
어, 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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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방벽 좀 방벽 좀 숨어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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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가. 그런 거 아니야.
넌 내가 지킨다.
우리 하나 왔다. 가자, 가자.
와, 초월 존나 안 찬다. 게이드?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아,
뒤는 나한테 맡겨.
방벽 없다 아직.
넌 강해졌다.
방벽 나왔다.
돌격해.
라인바 라인바 라인바.
부조화야? 저거 부조화야?
아, 미쳤다, 이 새끼. 빨려.
아, 미안하다.
괜찮아.
초월을 못 채웠어.
그 정도는 안 죽어.
그걸 못 채웠어. 근데 이 다음 판 가면 되지 않을까?
아, 할만, 할만, 할만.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거점 좀
공격에 대비합시다.
거점 봐줘 거점 봐봐. 거점 봐줘봐.
한 칸만 먹어봐, 한 칸만.
아, 라, 라인 봐, 라인 봐.
안 되지 않을까?
이 거점은 내 거야.
알았어, 알았어. 계속, 계속, 계속.
어, 야, 이거 좀만 버티면 나 초월 있어. 근데 이거 버티기 힘들겠지?
형, 형 끝났어, 형 끝났어.
버티기 힘들겠다.
와, 지랄.
모두 나한테 모여.
야, 야, 게이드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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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탄 쓰지 마. 아무것도 쓰지 마.
안 된다.
가라. 계속 치료해줄게.
어, 나이스.
반가워.
아, 개뜨거워.
야, 이거 자리야, 잠깐만.
안녕하세요.
다시 가야 돼.
미안해. 따라가자. 쭉 빠지자.
네, 루시오 루시오 공 빠졌어 지금. 루시오 공 없어.
차에 차에 비트 없어.
이제 괜찮을 거야.
없다.
상대방 수비공 없어.
아, 야, 야, 그만, 그만. 그만 가봐.
그만 맞아, 그만 맞아.
안녕.
반갑다.
주는 방법 있어.
겐지 반피? 겐지 튕겨내기 반.
라인 너무 앞에 있다. 힐러 아직 없어.
저 키고 갈까? 아니면 자리야 공이야.
아, 한 단, 자리 공에.
자리야,
자리야 공에 켜야 돼. 자리야 공에 켜야 돼.
어, 어, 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그래서 방벽 있어.
아이고.
안 쓸게.
망치, 자탄.
망치에 자, 자탄
모두 발사!
아, 근데 뽕겐지 또 있겠다, 얘네.
반갑다.
얘네 이번에 뽕겐지 또 오겠다.
얘네 탱커공 하나.
야, 이거 우리 그 뭐지?
안녕.
저 뭐냐. 트레가 브리 해주면 안 돼? 내가 루시우로 바꿀게. 초월 쓰고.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이 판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방벽 아낄게 일단.
오, 야, 우리 야타.
야타 우리 야타 죽는다. 야타 죽는다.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아니, 뽕 달라야 좋아.
방벽 없어. 겐지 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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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비트 뺐다, 비트 뺐다. 그만해, 그만해.
치료 실시.
아무것도 쓰지 마. 아무것도 쓰지 마.
치료제 투여.
아깝다. 개피 거의 다 잡았는데.
겐지 진짜 개피였는데.
천천히 와봐. 우선 줄게. 나 칼이.
아, 이거 비리 나오면 진심 이길 것 같은데.
조금 필요해. 조금. 조금 필요해.
우리가 공 많아. 먼저 먼저 걸어야 돼.
뒤는 나한테 맡겨.
아니, 뽕 줄 수 있어?
넌 강해졌다. 돌격해. 모두 발사!
아 이거
자리까지 누웠어.
거점은 내가 점령하겠다.
맥크리 봐봐. 맥크리 봐줘야 돼. 맥크리 봐야 돼.
맥크리 맥크리 방 안에.
맥크리 반피야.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라인 나와 라인 나와.
가지마. 거점 밟아.
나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거점 밟아, 거점 자리야 봐.
거점 밟아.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넌 내가 지킨다.
아 지랄 펄스.
자리야, 개피야, 저거.
아, 이거 안 된다, 이번 턴.
아 아깝다.
아, 개오반데? 힐 밴 다 맞은 게 개오바다.
이를 조심해.
갖고 있었어, 계속.
치료받아라.
갖고 있었는데, 아이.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포커싱이 느렸다 자리야.
반갑다.
나 대탄 주고 조금 있다. 어? 살짝 내렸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얘네 이번에 뽕겐지 있다?
나도 있다.
온다 온다.
나 살았다.
아, 내가 잘렸어.
이 거점은 내 거야.
널 잊지 않아.
아싸, 잡았다.
고통이 밀려올 거다. 고통에서 배우거라.
연습 좀 했나 본데.
라인 금방 가.
탱커 없어. 탱커 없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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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나 데리고 와줄게 이거 맥클이랑.
가 가 가 가. 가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안돼 안돼. 뒤에 없어 뒤에 없어 뒷라인 없어. 가면 안돼. 혼자야 혼자.
넌 내가 지킨다.
타고 하자.
가자, 뛰어가야 돼. 간다 간다.
야 이거 이번에 망치 있다.
넌 강해졌다.
석양 있다.
돌격해.
뒤에 겐지 봐. 겐지 피 겐지 피. 자,
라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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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커.
혼자 밟으면서 같이 밟으면서 해. 자리야 봐봐.
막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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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줄게.
맥클 짤 맥클 짤.
자리야 볼래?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봐봐. 왼쪽에 자리야 봐야 돼.
하나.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자리야 봐봐.
자리야 자리야 빨개. 왼쪽 자리야 봐봐. 왼쪽 왼쪽 자리야.
엄살 부리지 마.
아 자리야 좀 보라고. 아.
조용히 있어.
아니
아니, 아나가 풀케어에서 자꾸 다 봤잖아. 아, 이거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아니 아
아리야 거점에 넘는데 왜 봐? 아니 그냥
거점 바로 옆에 있잖아. 거점 먹으면 되잖아.
반갑다.
우리 자리야 멍청 걸어.
와우, 소리
못 먹은 거 이상한데?
거기 안녕.
테네 가서 안 하게 괴롭혀봐. 가서 안 하게 괴롭혀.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헬소.
이게 시간이 없다.
겐지 묶어놨다. 겐지 묶어놨다. 아, 아이고.
반갑군.
아 진짜 모르겠네.
시간이 없네. 계속 전진하게.
어!
뒤는 나한테 맡겨. 넌 강해졌다.
아.
돌격해.
씨발 싸워가지고 뭐야 이게.
치유를 부탁하오.
종료. 점수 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돌겠네 진짜.
나 조금 있어. 사십오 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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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니 왜 다, 이, 다 밀면 거점 전개가 왜 안 되는 거야 도대체?
어디서 자리야를 왜 노려? 난 그거부터 이해 안 가.
뭐냐?
차 없으면 이 판 끝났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자리야 정리했어야 돼. 자로 거점 바로 왼쪽에
아니 아니
치료가 필요해.
아니 자리야가 존나 빨개가지고 바로 왼쪽에 있는데 그걸 봐야지.
엄마 말씀 잘 들어야지.
그럼 뭘 볼래?
바로 왼쪽에 나올, 나오는 거 볼래? 둥지 볼래? 그 옆에 밀어놔서
호그님 호그님.
아니 딱 봐도 공 가지고 공 가지고 있는 거 봐야지.
거기 안녕.
호그님 호그님 루시오 해봐.
아 존나
호그님 내가 자리할게.
عامل ايه؟
아 씨발 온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파라 떴어 씨발.
파라 있다 파라.
치료제 투여했다.
위도우가 따줄 거야.
치료가 필요해. 응급처치 완료.
오른쪽에 라인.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오른쪽에 라인 자리요. 오른쪽. 왼쪽에 파라 자리.
여기까지 가면 차 없는 거야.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겐지 다운 겐지 다운.
아나 부조화.
나갈게.
응급처치 완료.
앞으로 앞으로 좀 나갈게.
파라 다운.
넌 내가 지킨다.
라인 봐 라인 봐줘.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어, 어 지랄. 이게 안 되죠?
좀 뺄게. 호그 빼봐. 필요 없어. 호그 빼봐.
위도 나왔다.
소리 나는데요?
치료제 투여했다.
애들 들어온다. 일 층.
네. 치료 실시.
라인 개피.
나이스.
가라. 계속 치료해줄게.
야 이거 걸어서 건너.
아나 개피.
좀 뺄게. 더 안 갈게.
야 헌치 없냐?
아이고.
호그 조심. 애들 다 왔다.
호그 죽이면 안 돼.
앞에 애들 많아.
아 씨발 저게 또 언제 가 저렇게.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애들 왼쪽 이 층 들어갈라. 아, 왼쪽 들어간다.
وريهم قوتك. أقول بقطع.
와, 이 씨발년 진짜.
써도 되냐 저거?
반갑다.
아, 자리야 족같은 년이 진짜 이민자탄 박았어.
반갑군.
안 보여.
얘네 초월 빠졌어. 우리 초월 있어.
거점을 잃었습니다.
이번 턴 초월로 막아야 돼.
저기요, 씨발 저기 사람 있는데?
라인 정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좀 아플 거야.
정면 다 들어갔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호그 궁 떴는데?
뒤겐지 뒤겐지. 뒤에 겐지 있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나 잔다, 나 잔다. 나 빨피나다.
치유 잠깐 눈이나 붙여.
상대 젠야타 없어. 상대 젠야타 없어.
상대 거점에 라인 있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아나 도는 있다, 아나.
라인 개피.
라인 짤.
반갑다. 치료받아라.
뽕겐지 오, 이제 오지 않나?
반갑다.
아, 뭐해서 저 자리야 미친 새끼 나한테 일자탄 박는다니까? 미친년?
عامل ايه؟
또라이야.
위도우 궁 떴다. 뽕겐지 궁 조심해라.
또 일 층.
나 궁 왔어.
넌 내가 지킨다.
오른쪽에 위도우.
넌 강해졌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우리 많이 땄다.
라인 개피.
치료받아라.
우리 아나 물렸어, 겐지한테. 아나랑 겐지 일 대일 중이다, 우리.
저 자리 없.
아이고, 제가 잘해. 궁 올라간다.
그래, 잘한다.
반갑다.
우리 힐러 없어. 아직 기다려봐.
얘네 겐지 빼고 맥크리.
폰이 빼봐.
겐지 없어, 맥크리 해야지.
야, 뽕길이 없으니까 됐다. 어느 정도.
반갑군.
이제 위도나 그런 거 조심하면 돼. 자리야 되게 좀 하니까.
라인 망치 있지 않나? 망치 안 썼잖아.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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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뒤는 나한테 맡겨.
없는 게 이상한 거야.
아, 오케이.
나 방벽 내릴게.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뭐야, 라인 라인 자살했어 지금.
치료했다.
위도 개피.
치료 좀 부탁해.
잡았어.
반갑군.
우리 트레이 좀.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반갑다.
라인 공조심.
이거 우리 라인 그냥 돌진 제압당하면 그냥 바로 뽕 줘야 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애들 다 온다. 애들 있어.
화이트폭탄 준비 완료.
나이스 맥크리컷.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이거 라인 아나 없는데? 나와도 되겠다 약간. 도망간다 얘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아 그래도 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오케이, 안가 안가 안가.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어, 뺄게 뺄게.
그냥 자타에 초록카드 칠게.
반갑다. 다시 교전에 돌입해.
그냥 자타에 초록카드 칠 거야 이거 내가.
오른쪽에 위도우 소리.
나이스.
오른쪽 위도우. 오른쪽 위에 위도우.
도는 거 조심해.
위도우 궁 들어왔다.
위도공, 위도공, 위도공.
이거 모여있으면 안돼. 다 모여있으면 안돼.
가벼운 부상이다.
자성공 조심.
넌 무사할 거야.
남은 시간 육십.
오른쪽으로 돈다 얘네. 오른쪽으로 돈다. 오른쪽 일 층. 위도우 정면에 애들 다 오른쪽으로 돌아왔어. 조심해. 오른쪽 라인 왔다.
오빠가 떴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완료.
뭐야 이거.
좀 아플 거야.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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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다운, 다운, 다운.
뒤는 나한테 맡겨.
남은 시간
이거 초록 하나로 막았다.
عامل ايه؟
이거 햄스터 왔다. 햄스터.
반갑다.
햄스터 나왔다. 오케이 확인. 이거 초록 하나 막았으니까 나머지 진영 막을 수 있지?
아, 호그, 호그로 막혔다. 호그 호그.
들어오면 진영 가를게, 궁으로.
우리 잔다.
우리.
우리 잔다 저거.
다시 교전에 돌입해.
어, 살았다.
이 층 온다, 이 층 온다.
라인 돌진 박았어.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와 이거 이거 위도우랑 수기 트레 잘했다 이번 판 다들.
최고의 플레이.
아 그거 뽕겐 지은 거 봤어. 존나 처음 좋았음.
모두 발사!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두명 동시
진짜 나도 봤어 그건. 근데
두명 동시 처치. 두명 동시.